형들을 정탐꾼으로 몰고 가자 형들은 마음속에 남아있는 죄책감으로 인해서 묻지도 않았는데 가정사에 대해서 고백을 했었습니다. 그러자 요셉은 형들의 말이 진실인지 시험하겠다면서 삼 일을 가두었다가 사 일 만에 풀어주면서 너희들이 정탐꾼이 아니라면 형제 중에 한 사람만 옥에 갇히고 나머지는 이제 곡식을 가지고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집안의 굶주림을 해결한 뒤에 막내를 데리고 와서 진실함을 증명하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직접 시므온을 지명해서 결박하고 옥에 가두고 곡식값으로 낸 돈을 곡식 자루에 다시 넣어서 함정에 빠지게 합니다. 본문을 보면서 여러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게 가족들을 만나고 싶어 했던 요셉이었는데 왜 요셉은 형들에게 이렇게 지금 대하고 있는 걸까요? 왜 자신이 요셉이라는 것을 바로 밝히지 않고 함정을 만들고 있었던 것일까요? 요셉은 분명 이미 하나님께서 과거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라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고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것은 요셉이 왜 직접 시므온을 지명해서 감옥에 가두었던 것일까요? 자, 요셉은 이미 하나님의 계획이라 믿었지만 형들이 자신에게 한 일을 뉘우치게 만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무조건의 용서보다도 스스로 깨닫고 고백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특히 요셉이 시므온을 지목해서 감옥에 가둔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요셉을 살려주려 했던 루벤을 제외하면 시므온이 나이가 가장 많은 형이었기 때문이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또한 세겜족을 살육할 때에 앞장섰던 차갑고 냉혹한 성품의 소유자였기 때문에 요셉은 그렇게 했다라고 해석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또 어떤 학자는 요셉을 애굽에 팔 때에 가장 큰 역할을 했기 때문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뭐 성경에 정확한 이유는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이런 해석 모두 다 추측 가능한 그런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시 르우벤은 요셉에게 죄를 짓지 말고 아버지께 데리고 가자라고 제안을 했었습니다. 아마도 시므온이 둘째 형이었기 때문에 그 르우벤의 의견에 아마 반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여동생의 일로 세겜 사람들을 잔인하게 죽였던 성격인 것을 보면 아마도 요셉을 죽이려는 계획, 그 다음에 유다의 제안을 받아서 애굽에게 팔 때에도 시므온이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요셉이죠. 왜 요셉은 지금 이런 함정에 빠뜨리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요? 요셉이 단순히 형들을 골탕 먹이려거나 자신을 팔았던 것에 대한 책임을 물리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요셉은 그저 형들이 잘못을 깨닫는 사람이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한 나라를 통치하는 그 총리의 지도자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요셉은 아무리 형들의 죄에 대해 본인은 잃어버렸, 잊어버렸을지라도 그냥 용서를 하는 것이 형들에게 좋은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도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자녀를 양육할 때 생각해 보십시오. 좋은 부모, 좋은 교육을 하는 부모는 아이들이 잘못을 했을 때에 무조건 용서해 주지 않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내 자녀니까 라고 용서해 준다고 아이가 잘 되나요? 아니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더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무조건 혼낸다고 잘 되나요? 그것도 아닙니다. 교육이 어려운 게 여기에 있습니다. 가장 좋은 교육은 자녀들이 스스로 잘못을 깨닫고 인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자녀를 키웠을, 키우셨을 때에 그랬던 경험들이 많을 것입니다. 아이들이 잘못하면 무조건 때리는 사람도 있고 그냥 용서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좋은 부모들은 아이에게 뭐 손 들고 서 있어 그런 다음에 뭐를 요구하죠? 뭐 잘못했어? 네가 뭐 때문에 지금 벌 받고 있지? 다 이런 요구를 하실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알아야죠. 본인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알아야 그 행동이 이후에는 바뀌기 때문에 누구라도 좋은 부모는 그렇게 아이들을 가르칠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했다고 하면 이제 용서를 해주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도 지금 그 중심으로 지금 형들을 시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이 단순히 꿈을 꾸어서 비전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형들이 요셉에게 절을 했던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형들과는 조금 다른 어떤 그런 모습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보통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요셉은 리더십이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의 리더십은 이 균형을 잘 갖고 있는 거예요. 무조건적인 용서가 아니라 또 무조건적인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요셉은 본인들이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이런 과정들을 겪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있었기 때문에 이 리더십으로 잘 이렇게 총리의 역할을 감당했었던 것입니다.
남유다의 개혁을 이끌었던 아사 왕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아사 왕이 열왕기상 십오 장에 보면 유다를 개혁하면서 있었던 특별한 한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압살롬의 딸 마아가 열왕기상 십오 장에서 이제 어머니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엄밀히는 아사의 할머니입니다. 왕 대비 마마죠. 고대 시대로 보면요, 황후로 지금 이 마아가가 있었습니다. 지금 아사왕은 유다를 개혁하기 위해서 특별히 종교적인 개혁을 하고 있어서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우상들을 철폐하면서 정말 유다를 잘 아름답게 통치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핵심인 황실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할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상을 왕궁에서 만든 것입니다. 그렇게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이스라엘을 개혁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할머니가 황실에서 아세라상을 만들어 버리니까, 물론 이제 아사왕이 많이 설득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나오지 않는데 열심히 설득을 하긴 했었는데, 그런데 해도 해도 안 되니까 황후를 아사왕이 폐위를 합니다. 우리 고대 시대는 뭐 현대사회도 마찬가지지만 자신의 가족들, 그것도 황후의 위치에 있는 사람을 우상숭배를 했다고 해서 폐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오히려 왕을 욕할 것입니다. 부모도 공경할 줄 모르는 사람. 그래서 역대 왕들도, 우리나라의 조선시대 왕들도 보면 이 황후를 폐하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정치인들 중에 자기 가족에 대해서 정확하게 벌을 내리는 사람이 있나요? 물론 팔은 안으로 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들은 하나하나 다 파헤쳐서 죄악을 묻고 재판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자기 가족은 그렇게 안 합니다. 자기 가족에게는 관대하죠. 우상숭배가 아니라 그 어떤 일을 해도 일단은 이해하고 넘어가는 것이 보편적인 모습입니다. 아니, 객관적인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우상숭배나 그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사실은 그게 죄라는 사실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모습은 못 보고 다른 사람들의 모습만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보편적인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아사왕은 아무리 가족이고 할머니이고 황후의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지금 유다를 개혁해 나가는데, 종교적으로 영적으로 개혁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할머니가 본을 보여주지 못하니까, 자기 가족부터 지키지 않으니까 지금 할머니를 황후의 자리에서 폐위를 시켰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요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형제이고 팔이 안으로 굽는다 할지라도 자신의 형들의 잘못을 그대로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잘못했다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지금 이끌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좋은 리더가 갖추어야 하는 리더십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리더가 돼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리더가 돼야 그 공동체는 좋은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우리 공동체, 우리의 가족, 어디서든 우리 모두 다 리더입니다. 부모의, 부모라는 것은 이미 리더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얘기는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요셉이 보였던 그 리더십을 우리도 가져야 됩니다. 절대 내 자녀니까 무조건 용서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물론 무조건 벌을 내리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스스로 깨닫게 하고 그것이 반복되었을 때에 우리의 자녀들은 건강한 도덕관념을 가진, 또 무엇보다도 건강하고 영적으로 그 온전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우리가 양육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요셉과 같은 그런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 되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잘 이끌어줄 수 있을지, 어떻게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본이 되어서 양육을 할 수 있을지 우리가 그것을 잘 고민하여서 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경적인 그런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일어난 일들은 요셉의 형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황당한 그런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저 곡식을 구하러 간 것뿐인데 애굽의 총리와 직접 대면을 하지 않나, 총리에게 정탐꾼으로 또 몰리지 않나, 시몬이 옥에 갇히게 되는 정말 일반적이지 않은 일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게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미 지불한 돈이, 돈이 곡식자루에 있는 형들이 서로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이런 일을 행하셨는가라고 말할 정도로 황당하고 지금 답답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우리는 객관적인 삼자의 입장에서 보니까 알고 있죠. 한 걸음 떨어져서 보기 때문에 아, 요셉이 형들이 스스로 고백하도록 함정을 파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하지만 형들의 입장에서는 모릅니다. 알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죄책감은 있는데 그것도 지금 힘드니까 나오는 것이지 이십 년 동안 형들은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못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이들의 죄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일들을 허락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그렇게 엄청나고 큰 게 아닙니다. 온전한 백 퍼센트 틀리지 않는 의인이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잘 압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요. 하나님은 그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좀 적극적으로 의인들이 가는 그 길, 좀 적극적으로 최대한 내가 죄악을 해결하면서 걸어가주는 그 길, 이왕이면 우리가 빨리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에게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걸 원하는 거지 결코 우리에게 엄청난 것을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요셉도 형들에게 원했던 것은 그냥 진정한 회개였습니다. 다행히도 요셉의 형들은 이십 년이 지난 일이었지만 아직 요셉에게 직접 용서를 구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본문을 보면 이제 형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요셉이 지금 통역을 세워 이집트로 말했기 때문에 형들은 요셉이 히브리 말을 알아듣는지도 모르고 자기들끼리 지금 히브리어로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요셉이 애걸할 때에, 저는 뭐냐면 구덩이에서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자신들은 요셉이 애걸복걸할 때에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요셉을 완전히 외면한 채 구덩이에 빠진 요셉 앞에서 음식을 먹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상황을 지금 고백하는 거야. 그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라고 지금 그 사실을 깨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리게 한 이후, 또 애굽에 판 이후 이십 년이 지나도록 이 형들 사이에서 요셉의 이야기는 해서는 안 되는 불문율처럼 여겨졌을 것입니다. 아마도 한 번도 얘기를 안 했을 겁니다. 그래야 완전 범죄가 되기 때문에 그동안 한 번도 서로 어느 누구도 먼저 말을 꺼내지 않았는데 이제는 죄를 깨달으니까 자기들끼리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요셉은 형들이 과거의 일을 뉘우치는 모습을 보고 솟구치는 눈물을 억제할 수 없었습니다. 감동을 받은 거죠. 형들이 인식하고 있었구나.
자기를 이렇게 만든 거에 대한 잘못을 그래도 인식하고 있었구나. 내가 그렇게 힘들 때, 내가 그렇게 애걸복걸 할 때 그 앞에서 밥 먹고 있었던 그 잔인한 모습을 그래도 지금 인식하고 있구나. 이 생각을 하니까 요셉이 여러 생각이 났던 거예요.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니까 요셉의 마음이 움직인 것입니다. 물론 요셉은 지금 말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고 생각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후에 자신이 요셉인 것을 밝힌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인지를 계획해서 지금 계속 지금 함정을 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회개할 때까지. 우리 잘 살아가면서 우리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상처를 받은 사람이라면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게 우리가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막 엄청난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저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이 한마디입니다. 이 한마디면 우리의 마음이 바뀔 수 있습니다. 상처를 준 사람은 안타깝게도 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우리는 반대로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그냥 한마디 해주는 거예요. 물론 영혼 없는 한마디는 아닙니다. 내가 진정으로 내 잘못을 깨닫고 미안하다, 용서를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잘 회복이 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도 먼저 내가 잘못했다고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관계 회복이 되지를 않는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도 진정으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보통 사람들은 나는 잘못한 것이 없고 모두 상대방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 일들이 있으면 제가 목회자로서 중재를 하게 되면 백이면 백 똑같습니다. 어느 누구도 내가 잘못하지 않았대요. 나는 옳아, 나는 옳아, 저 사람이 틀렸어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왜 상대방이 아픈지 전혀 이해를 하지 않습니다. 왜 저렇게까지 마음을 먹었을까? 왜 저렇게까지 행동을 했을까? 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관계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인간관계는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잘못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감정에 우리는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백 퍼센트 잘하고 어느 한쪽이 백 퍼센트 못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죠. 요셉은 완전했나요?
요셉이 잘못한 것이 없었나요? 아니죠. 우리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편애를 받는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주의하지를 못해서 형들을 자극했습니다. 어리숙한 모습으로 형들을 계속해서 자극했기 때문에 형들이 자기를 미워함에도 불구하고 샬롬 인사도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마지막 형들을 찾아갔을 때 채색 옷을 입고 찾아갔죠. 이것은 바로 요셉의 잘못된 행동입니다. 성경은 요셉이 백 퍼센트 완전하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 여러분들 내가 백 퍼센트 옳아라고 말하는 순간 이미 그것은 여러분들은 관계를 회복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분명 나도 무엇인가를 잘못했을 거야. 나 때문에 저 사람이 저렇게 반응을 했을 거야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대화한다면 그 안에서 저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 때문에 나한테 아파했는지를, 무엇 때문에 나한테 이렇게 행동했는지 우리는 깨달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자기가 한 잘못만큼만 용서를 구하면 관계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너무나 어렵고 복잡합니다. 정말 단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절대로 다른 사람만 바라보지 마시고 저 사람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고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다가간다면 그게 사실은 크리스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임마누엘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모습으로 내가 먼저 다가섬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좋은 관계, 서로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면서 행복한 우리 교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시간 저희들 말씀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으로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요셉과 형들 사이에서 있었던 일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또 많은 교훈을 받습니다. 요셉은 온전한 리더십, 하나님과 마찬가지의 그 리더십을 가지고 균형 있게 지금 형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내 형제, 내 가족이라고 했을 때에 팔이 안으로 굽어버려서 그들의 잘못을 잘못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인식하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셉은 이미 형들의 잘못에 대해서 다 잊어버렸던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형들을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용서해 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형들이 자신의 잘못을 인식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무조건적인 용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는 것, 먼저 내가 내가 잘못했던 것을 인식하는 것, 그것을 원했을 때에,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자, 죄악들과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기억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는 우리가 리더로서 존재하는데 우리가 그런 균형 잡힌 리더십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런 리더십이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에서도 그대로 적용되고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형들은 이십 년 동안 불물, 불물, 불문율처럼 말하지 않았던 그 요셉의 사건을 이제 어려움 속에 빠지니까 서로 이제 말을 꺼내보면서 자신들이 잘못해서 지금 현재 이런 어려움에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고백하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요셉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하나님, 인간관계는 항상 어느 한쪽에 백 퍼센트 잘하고 잘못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대부분은 조금이라도 내가 실수하고 잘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에게 좋지 않은 그런 반응을 하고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남들 탓하고 남들 때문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한 부분을 먼저 인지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또 상대방에게 내가 이런 잘못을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그 진정한 믿음을 가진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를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좋은 관계 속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항상 내 행동을 먼저 생각하며 상대방에게 진정으로 우리가 잘못을 인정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좋은 관계를 만들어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